3인칭 행동 시점 삼행시. 오늘은 제 딸인 베이비 미스금땡이 태어난 지 750일 되는 날이고요. 2021년 11월 29일 삼행시 녹화 날입니다. 오늘은 전편에서 예고해 드린 대로 MZ세대의 트렌드에 대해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 옆에는 우리 MZ세대의 끝물이자 우리 삼행시의 메인 작가, 우리 권풍풍 작가.
네, 안녕하세요. 저 여기 사장님 직원 권슬기 작가고요. 현재 문피 직원으로 입사한 지 얼마 됐냐?
6개월. 왜 반말했냐?
한 6, 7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삼행시 내에서는 이제 자막이나 새 시리즈 기획, 그리고 이제 영상들 구성 담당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거 나오고 싶지 않았는데 사장님의 강력한 권유로 출연하게 되었습니다. 잘 부탁드릴게요.
<laughs> 그동안 우리 이제 삼행시의 자막의 퀄리티가 확 올라갔다. 본 컨텐츠보다 소개글이 더 재밌다라는 얘기들을 많이 들려왔는데요. 그 주인공입니다. 우리 권슬기 작가고 삼행시에서는 권풍풍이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대 인구학 연구실 자료에 따르면 황영은 1차 베이비 부머 세대고요. 저는 2차 베이비 부머 세대, 그리고 흥 소장은 X세대, 그리고 우리 권 작가는 Y세대라고도 불렸었는데 밀레니얼 세대입니다. 각자 오늘 어떤 스탠스로 토크에 참여할지 좀 얘기 좀 해볼까요? 일단 우리 1차 베이비 부머 세대 황영,
아니, 저야 뭐 옳은 말을 항상 불편한 자리에서도 하는 게 특징이니까.
삐딱하게 하겠다는 얘기죠?
아니, <laughs> 이해하려고 노력하죠. 이해하려고 노력하고요. 자기가 속한 뭐 세대든 집단이든 거기에 특수성에 빌붙어 그 잘못된 걸 합리화하려는 거 정도는 좀 타박을 받아도 되지 않나 싶은,
눈치 보지 않고 하겠다.
눈치는 좀 보겠습니다만 하고 싶은 말씀, 드리고 싶은 얘기를 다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흥 소장은?
제가 인류애가 바사삭 할 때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저는 인류의 사람에 대한 이해와 애정, 우정, 연대감 그런 쪽의 기획을 저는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 아첨할 필요는 없는데 저는 권 작가에게 찰싹 달라붙겠다.
엄밀하게는 MZ세대 시조새죠.
그쵸, 약간 그 암모나이트 같은 존재인데요. 연령은 MZ 맞아요. 지금 90년생이다 보니까. 근데 제가 이제 회사를 오래 다녀가지고 성골 MZ라고 하기에는 살짝 좀 애매한 좀 그런 인간인 것 같아요. 그래도 MZ 여러분들처럼 집도 포기하고 결혼도 포기하고 연애도 포기하고 포기할 거 다 포기했으니까 동질감 많이 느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본 토크 시작하기 전에 저희가 전 시리즈에서 숙제를 내드렸어요. MBTI 검사를 받고 오기로 했잖아요. 재미있게도 저랑 황영은 ENTP입니다.
당신도?
둘이 같은 거야.
우리 흥 소장은,
저는 ENFP랑 FJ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FP로 할게요.
그리고 우리 권 작가는?
INTP입니다.
자, 우리 흥 소장 황형과 저의 성격 유형인 ENTP에 대해서 이 성격과 장점 하나씩 하나씩 코멘트 좀 해줄까요?
가장 이상적인 평등 개념을 가지고 있다. 예를 들어서 황형이 교수, 또 문피가 교수라면 내가 교수인데 말이야, 내가 대표인데, 이런 느낌은 안 해.
그건 인정.
그건 인정?
누가 있어?
네, 저희 대표님도 그렇고 황형도 그렇고 솔직히 저희 아빠랑 동갑이가 좀 어렵거든요. <laughs> 근데 괜찮아요. 나름 평등하다고 생각해요.
그쵸. 황형 그런 쪽에서는 노래 잘하면 엄청 좋아하고요. <laughs> 예, 일 잘하고 그러니까 뭔가를 이 사람 잘해. 그러면 딱 나이와 상관없이 너 멋있다. 그런 장점이 있어요.
다른 사람의 개인적인 일에 대해서 비판이나 잔소리를 안 한다. 저는 이거를 개인적으로 쌉소리라고 생각하거든요. 저희 대표님만 봐도 제 개인사에 대해서 뭐 딱히 자세히 얘기도 안 하지만 쌉소리 안 해서 좋아요.
<laughs> 쌉소리.
그 독단적으로 이제 권위주의적인 사람이랑 체질적으로 잘 지내지 못하며 ENTP에게 존경받기 위해서는 그가 존경할 만한 능력을 갖고 있어야 된다. 맞네, 맞네, 맞네.
네, 황형은 진짜 노래 잘하잖아요. 제자 중에. 그리고 일 진짜 잘하는 애들 가끔 있잖아요. 가끔. 그러면 정말로 칭찬해주고.
그러니까 일만 잘하면 딱히 뭐 해도 뭐라 잔소리 안 하는 것 같아요. 회사에서 팩해도 뭐라고 안 하고 안마의자 가도 뭐라고 안 하고. 감사해요.
<laughs> 좋아. 이런 톤 좋아. 귀찮은 듯한 톤 좋아.
얼마 전에는 방에, 우리 작업방에 저희 집사람이 들어왔다가 어머! 하고 깜짝 놀란 거예요.
Why?
왜 그런가 했더니 권풍풍이 마스크팩을 하고 일을 하고 있었던 거지. <laughs> 근데 모니터가 원체 크니까 나는 얼굴을 못 본 상태였거든.
그러면 쌩얼로 출근해서
마스크팩하고 이제 기초 바르고 뭐 업무 보고. 네.
앞에 누가 있건 일도 관심 없습니다. <laughs> 그리고
지식 추구에 대한 열망이 강하다. 모르면 모른다고 하고 맞다 싶으면 상대방에 포용한다.
맞습니다.
황형 화사 모르니까 그냥 화사 공부하잖아요, 바로. <laughs> 단점, 단점 바로 갑시다. 빨리빨리.
상당히 호전적이고 시건방짐.
싸가지가 없다.
이게 쉽게 얘기해서 그냥 지잘난 지 잘 안다. 그냥 이 뜻이에요. 근데 그거를 숨기지 않고 마음껏 표출한다.
다음.
얕은 논쟁에서는 본인의 말빨과 재치에 자신 있지만 진짜 갈등 상황에서는 딸리는 <laughs> 경우가 많아요.
마지막.
본인이 이성적이고 매력적이고 사교적이라고 생각한다. 즉 도끼병이 있다는 뜻.
이게 개웃기지 않아요? 본인이 매우 사교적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맞는 것 같아.
아니 근데 황 대표님, 황형은 본인이 사교적이라 생각을 안 해. 난 더러워. 난 신격 더러워.
근데 우리 대표는 그렇게 생각하거든.
나?
저는 네. 저는 대시에서 까임 당한 적은 없습니다.
아, 진짜요?
왜냐하면 선승구전 넘어올 걸 알면 덤비기 때문에. <laughs> 네, 아, 재밌네요. 자, 그러면 우리 흥소장이 ENFP인데 한마디로 휴먼 골댕이다. 골댕이 뭐냐면 골든 리트리버. 우리 흥소장이 여러분 실제로 보시면 키가 굉장히 큽니다. 그러니까 개로 따지면 골든 리트리버급. 굉장히 잘 사람을 너무 좋아해서 사람을 만나고 대화하는 거 너무 좋아합니다. 맞아, 이거.
맞아.
독립적인 것 같은데 사람들과 깊은 유대를 맺고 싶어한다. 완전 동의합니다, 이거. 우리 흥 소장이 늘 하는 말이 있죠. 사람에겐 사람이 필요하다. 밖에 나가면 흥을 주도하고 제일 신나게 노는 분위기 메이커.
그래서 흥소장인가?
그래서 모임에 ENFP가 빠지면 사람들이 섭섭해할 정도라고 하고요. 일머리가 있고 현장에서 뛰어난 스타일이다. 어떻습니까?
이게 일머리가 있다라는 거는 근데 진짜 동의합니다. 준비가 잘 안 된 거 아닌가 싶은데도 현장에 프레젠테이션 가거나 그러면 좌중압도하고 자기 페이스대로 딱 끌어오고 그래서 뭐 애가 그 일 잘해요. 그거 맞는 것 같아 이거.
그러면 이어서 단점을 황형께서 한번 읽어주시죠.
일단 무지하게 나대죠.
<laughs>
아, 애 새끼 시끄러워서 못 견디겠어요. 그리고 순수하다고 그래야 되나? 너무 순수해서 좀 철없어 보일 때 많고 지가 사람을 좋아하는데 그렇잖아요. 우리가 사자를 먹지 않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사자가 우리를 안 먹진 않거든. 얘가 세상을 아름답고 사람을 좋게 보거든. 근데 사람마다 다 얘를 좋게 보진 않거든요. 그래서 가끔 보면 현실감이 좀 결여됐다 싶을 때가 있고, 아, 그 다음에 진짜 요건 정말 맞는 말이다. 아, 무지하게 삐져요.
에이!
자, 아니 이거는 성격 유형이 그렇다는 거지.
진짜 맞는 것 같아. 무지하게 삐져. 이것도 맞는 것 같아. 지 좋아하는 건 진짜 열심히 하고, 지가 마음에 안 드는 건 진짜 그 끈기도 없고, 그런 면이 좀 안 좋은 면으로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아닌가?
맞아요. 근데 뭐 이제 그런 거지 뭐. 너는 좀 조용하면서도 활발한 면이 있어. <laughs> 이런 거면 다 맞는 것처럼 이것도 바뀐대요.
성격 유형이 바뀌어요. 시간이 흐를수록.
아무튼 두 분은 아무튼 시건방진.
자, 그러면 우리 권풍풍의 MBTI가 INTP. 요거는 흥 소장이 읽어주면 제가 한번 볼게요.
장점이자 성격 특징이네요. 낯가림, 무뚝뚝한 편이고 잡담 같은 것도 잘 못하고 싫어한다.
맞아요.
네, 저 쌉소리 하는 거 되게 싫어해요.
쓸데없는 소리.
예, 되게 싫어요.
개인적인 인간관계나 파티, 잡담, 흥미 진짜 없다.
예, 진짜 관심 없어요.
근데 이거 너무 재밌다.
예, 모임할 때 부르지 마, 진짜.
생각하는 걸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대화 도중에 자주 멍을 때린대.
이거는 좀 얘기를 해야 될 게, 권풍풍이 혼자 담배 필 때를 보면 본인은 생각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 화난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맨날 제가 아침에 출근하면 뭐라냐면 뭘 안 좋은 일이 있어. <laughs> 밥 먹고 들어와서 권풍풍 얼굴 보면 점심 먹으러 가서 뭐 안 좋았어. <laughs> 성격 중에 자기 관심 있는 분야만 말하는 거 좋아. 기획안 쓰면 와갖고 막 열심히 얘기해요.
진짜 작가들이 이렇지 않나?
요것도 제가 읽을게요. 남이 내 욕하는 거 신경도 안 쓰고 남 욕도 안 해.
관심이 없어요, 사실 타인한테. 그리고 제가 사실 여기 나온 이유도 MZ세대라는 아이템 자체가 관심이 있기 때문에 나온 거지. 아, 죄송해요, 대표님. ESG였으면 안 나왔습니다. 그냥 여기 다 얘기할게요, 그냥.
흥 소장, INTP의 이제 단점 얘기해 봅시다.
여기 막 정리가 돼 있어요. 근데 좀 단어가 과격해서 저는 권 작가님 팬이거든요. 멍청한데 비논리적이고 목소리까지 큰 게 INTP의 발작 포인트. 와.
아, 이게 뭔 얘기인가 했더니 INTP가 못 견디는 게 그 앞에 거란 뜻이더라고.
그러니까 멍청하고 비논리적인 사람들을 싫어한다.
네, 근데 목소리까지 크면 좀 제가 견디기 힘든 거.
나잖아.
미안. <laughs>
난데. <laughs> 두 번째, 위로 개 못해줌. 사실 말 자체를 잘 안함. 다른 사람 고민 들어주는 <laughs> 척하지만 사실 영혼이 없음.
난 이거 완전 공감해.
와, 나 권 작가님한테 고민 얘기할 뻔했는데.
그러니까 저는 공감보다는 약간 해결을 해줘야겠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와, 너 힘들겠다. 야, 힘내. 이런 얘기 아무 의미 없잖아요.
네.
그러면 차라리 이렇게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이렇게 해결해보는 건 어떨까? 근데 내가 해결책을 못 내려줄 때도 있잖아요. 그럼 그냥 뭐 입 닫고 가만히 있는 거죠.
난 부러워. 이런 부분도 어느 정도 부러운 게 있어.
보통 남녀 성차 얘기할 때 사실 이 얘기가 많은데, 그죠? 네. 이런 어려운 걸 얘기하면 여자분들은 일단 그 당사자가 잘했건 못했건 상관없이 아이고 너 힘들겠구나 공감하고 그러는데, 남자들은 얘기 들어보고 그게 와이프든 뭐 여자친구 얘기했는데 그 사람이 그 일단 네가 잘못한 거야 이래갖고 싸가지 없다 욕먹거든.
네가 군대 안 갔다 와서 그래.
야, 그건 아무리 생각해도 네가 운전 그지같이 한 거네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근데 멋있네.
감사합니다.
해결을 해주시는 스타일이구나. 지는 어디 가서 할 말 다 하면서 <laughs> 거절당하는 거 무서워.
요 방금 거를 권 작가의 예를 들어서 지금 얘기를 해보면 사장들이 제일 겁내하는 문장이 있어요. 직원들이 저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있잖아요. <laughs> 드릴 말씀이 있다 그러면 훅 하고 와닿으면서 일단 겁이 덜컥 나거든요.
그치, 그치, 그치.
근데 거절당하는 게 두렵기 때문에 일단 저한테 말을 드릴 말씀이 있어요라고 꺼내고, 그래 뭔데? 그러면 담배 피러 가요 이래. <laughs> 때려주고 싶어 막 그럴 때는. 그래서 앞으로 그런 거 있을 때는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하지 말고 그냥 본론으로 가, 담배 피러 가자고 <laughs> 그렇게 얘기합니다.
마지막, 늘 최악까지 생각하고 있음.
이것도 동의해.
저는 부러운 지점이 있는. 왜냐면 이런 분들은 최악까지 생각하는 사람들은 너무 기대를 많이 하지 않더라고.
예, 그래서 사람에 대한 기대가 없어요, 사실.
내가 요 프로젝트를 지금 막 해. 뭐, 야, 이거 좀 많이 팔리고 뭐 하면은 돈, 이런 기대를 안 하니까 그냥 하는 거야.
사실 저는 이거 이제 그 MBTI 조사를 하면서 생각을 했어요. 이 사람들이 나랑 잘 맞는 사람들인가. 근데 생각보다 제가 좋아하는 면을 갖고 있어요. 예를 들자면 ENTP는 잘난 척을 좀 하긴 하지만 <laughs> 똑똑한 건 사실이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은 너무 좋다. 그리고 ENFP 같은 경우에는 밝고 똑똑해서 좋다. 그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 이 얘기 해도 되나?
해.
아, 해도 되나? 네, 할게. 그럼.
화이팅!
화이팅! 뭐냐면 <laughs> 제가 그 좋아하는 남자한테 진짜 용기 내가지고 질문을 한 적이 있어요. 야, 너 MBTI 뭐야? 이렇게 물어봤어. 그만큼 MBTI 약간 좀 과몰입 중인 것 같아요. 네.
잠깐, 권 작가는 그러면 MBTI 결과를 좀 믿는 편이라는 얘기네.
저는 솔직히 얘기하면 좀 약간 유사과학이라고 생각해요.
유사과학.
자, 우리가 이제 지금 삼행시 멤버들의 MBTI 유형을 공개를 했는데요. 황형, 질문 좀 드릴게요. MZ세대가 이렇게 MBTI를 신봉하듯이 하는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너무 어려운 질문이야. 근데 황형은 할 수 있어.
정보를 수집하고 처리하는 시간적인 물리적인 노력을 대폭 경감시켜준다. 아까 권 작가 얘기했지만 혈액형보단 이게 유사과학에 가까울 정도로 어느 정도 재미도 있고 맞는다라는 인식을 많이 갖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젊은 친구들의 관계라는 게 사실은 관계를 맺는 사람의 수는 이전 세대보다 관계의 깊이나 강도와 상관없이 적지 않아요. 근데 상대방의 MBTI에 대해서 알고 싶고 관심이 있다는 얘기는 뭐냐면 최소한 온라인이 되든 특히 오프라인에서 그래도 내가 알고 있는 네트워크 중에 그래도 약간은 깊은 관계를 맺는 사람한테 관심이 있는 거거든요. 근데 옛날 사람들처럼 좁은 환경에서 좁은 지연, 학연 거기서 알고 싶지 않아도 계속 만나서 알게 되는 상황이 아니니까 요새 친구들은 아, 이 사람이 MBTI 유형 중에 어떻다라고 하면 이 사람의 행동 패턴의 성격을 파악하려고 20번 만나고 30분 만나는 걸 일정 정도 프레임을 가지고 보게 되니까 그 들은 그 정보 처리, 정보 수집, 정보 처리에 드는 시간적, 물리적 에너지를 확 줄일 수 있으니까 요새 뭐 젊은 친구들한테는 당연히 인기가 있지 않을까? 이게 제 판단입니다.
이 멋진 대답과 약간 연관이 되긴 하는데 아까 그 떡밥만 던지고서 그 뒤 얘기를 안 하셨어요, 권 작가님. 마음에 드는 분한테 너 MBTI 뭐야? 라고 해서 대답이 왔을 거 아니야?
네, 저랑 졸라 안 맞는 MBTI였어요.
진짜?
예를 들면 안 맞는 게 어디?
그러니까 저는 이제 INTP잖아요. 근데 걔는 ISFJ였어요. 둘 다 약간 아싸라는 것만 맞고 나머지는 1도 안 맞는 거예요.
I 빼고는 다 성향이 달라.
그래가지고 뭐 어떻게 받아들여야지. 네.
자, 일단 여기서 MBTI 얘기를 끝내기 전에 예로부터 말입니다.
학자들은 사람들을 몇 가지 특질이나 특징으로 유형화시키고 싶어 했어요. 그래서 A형, B형, C형, D형으로 사람들을 나누고 이 사람들의 특징은 뭐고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어떻게 행동하고 생각할 거라를 예견하고 예측하고 판단할 수 있는 그런 틀 그리고 도구, 툴을 만들려고 수없이 많은 학자, 특히 심리학자들이 열심히 노력했어요. 가장 단순한 형태가 융인 거예요. 융. 융의 그 아니마 아니무스, 남성성, 여성성이 어떻게 발현되냐에 따라 하고 프로이드의 에고, 이드, 슈퍼에고도 마찬가지예요. 어느 게 발현되냐에 따라 성격 특징이 이렇다. 수십 년 동안 학자들이 노력한 결과 나온 결론은 뭐냐? 유니버설한 특질로 사람을 구분하는 모든 노력은 사기다예요. 그래서 마케팅에서 나온 게 다차원적 접근법이라고 하는데 그건 무슨 얘기냐면 단순하게 뭔가 유형으로 나누다 안 되니까 알고 있는 지식 다 때려박아 넣어. 그래서 나온 개념이 라이프스타일이고 세분화라고. 자, 그러면 이 마이어스 브릭스 Type Indicator는 왜 명확하게 나오냐면 기본적으로 질문을 물을 때 답을 하는 게 원칙적으로 정도를 답하는 게 아니라 양극단에 가까운 걸 택하게 돼 있는 거야. 사람은 내성적인 측면과 외향적인 측면이 동시에 있을 수 있는데 그중에 6대4로 강한 사람과 9대1로 강한 사람도 똑같이 하나로 몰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아주 중요한 특징을 맞춘다는 데서는 재밌고 과학적으로 보이지만 기본적으로는 구라예요. 기본적으로는 구라예요. 16가지 아니야? 그래서 제 얘기는 이거는 재미나 참고로 보시면 좋아요. 근데 이거를 맞는 구석이 많은데 이것 때문에 어떻다라고 이거를 원인으로 돌리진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것 때문에 사귀고 싶은데 안 사귀지 마시고 데이트 한번 하시고 그것 때문에 저 새끼는 이상한 놈 하고 딱 너무 배척하지 말자.
혈액형은 타고난 거라서 바꿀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MBTI는 말이에요. 타고난 천성에다가 살아오면서 겪은 경험의 반영이 섞여 있어요. 그래서 나이가 먹으면 달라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참고하시고 어떻게 뭐 고치면 좋겠다. 우리 문피랑 저랑은 호전적이고 시건방지다.
호전적이고 시건방.
그러면은 이렇게 바꾸면 되겠다. 시건방지고 호전적으로.
그래서 최소한 호전적이어야 될 때는 시건방지지 말자.
둘 중에 하나라도.
이렇게 좀 고치는 용도로 쓰면 좋겠다.
그리고 하나 저도 더 첨언 드리면 제가 <laughs> 그 석사 논문 주제가 자아일치성, 브랜드와 현재 나와 내가 지향하는 나. 근데 사실 MBTI라는 게 보면 가끔 나 이렇게 활발하고 싶어. 난 사람들이랑 잘 어울리는 사람이야. 가끔은 나는 이러고 싶을 때 to be를, wannabe를 하는 경우들도 사실.
바램을 반영을 시킨다.
내가 원한다.
나는 병신 아니야. 나는 이런 체크가 되기 때문에 어찌 보면 본인이 더 맞는다라고 더 느낄 수도 있고, 그래서 아주 정확도는 저도 좀 자기 기입식이라서.
그리고 마케팅이나 브랜딩하는 친구들한테 하나만 더 첨언하고 끝낼게요. 요거는. 이게 사용자의 특성이 제품별로 전혀 분간하기 어려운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면 아예 그 연회비가 무지 비싼 프리미엄 카드 말고 일반 신용카드 같은 거 쓸 때 말입니다. 타겟별로 뭐 달라요? 아니, 그러니까 브랜드별로 타겟의 특징이 다르냐고. 예를 들면 신용카드가 그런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일하다 보면 타겟들의 특징이 브랜드별로 별로 구분이 거의 힘든 경우가 있어요. 제가 한 두 번 해봤는데 그때 사용자를 MBTI로 해서 그룹핑해서 해봤더니 브랜드별 특징이 나와요. 그래서 그거는 무척 유용하게 써먹었던 컨설팅 했던 프로젝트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마케팅하는 분들은 네 성격이 MBTI 뭔지 궁금해하지 말고, 어? 우리 사장은 MBTI 상관없이 그냥 짜증나는 존재인 거예요. 그런 거 하지 마시고 브랜드별 특징이 사용자별로 특징이 잘 안 드러나는 것들을 MBTI를 원형해서 써보면 굉장히 마케팅하기에 좀 독특한 그런 아웃풋을 얻어낼 수 있다. 요걸 까먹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진짜 마케팅 브랜드 하시는 분들 29cm에서 라이프 스타일 체크해가지고 유형화한 게 있어요. 그거 도움 된다고 그러더라고. 그게 이제 옛날에 제일기획에서 했던 것 같은 건데 요즘스럽게 MZ 세대들이 좋아하더라고. 29cm, 스타일쉐어 뭐 이런 애들이 사실 굉장히 잘해. 그 얘기는 또 제 뒤에 나중에 한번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우리 어릴 때 소년중앙에서 했던 심리 테스트랑 다를 게 없다고. 아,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근데 너무 맹목적으로 믿지 마시라.
또 우리 황영의 또 쌉소리가. <laughs>
이게 쌉소리인 거야?
아니야, 이거 쌉소리 아니야.
아, 이거 아주 아주 좋은.
권 작가님, 이거 지금 한 20분 했지 않습니까? 권 작가님이 볼 때 베스트와 worst를 3명 중에.
솔직하게 얘기하면 평소에는 황영이 되게 worst예요. 왜 그러냐면 방송 준비를 열심히 잘 안 하시기 때문에. 그런데 오늘은 베스트예요. 왜 그러냐면 좀 대본에 충실하시려고 상당히 노력을 했고 마지막에 좀 분량 뽑으시려고 욕심을 좀 많이 내신 것 같아서 베스트고, 두 번째, 미안해요, 편 못 들어줘서. <laughs> 두 번째, 내 표현이라서 서울예대 동문.
그 권 작가 그 INTP? 아까도 얘기했지만 내 얘기하면서 본인 아버님하고 같은 나이다 이런 얘기가 사실 권 작가한테는 그게 뭐 상처 주려고 한 얘기는 아니잖아요.
네, 그냥 얘기한 거잖아요.
그냥 얘기한 거지.
64년생 맞으시잖아요.
그러니까.
네.
근데 그거 듣는 사람은 그 상처가 된다니까.
이게 또 호전적인 성격이 나오고 있어.
아, 호전적이었어?
좋게 얘기한 건데 호전적으로 받아들이잖아요. 여러분, MZ세대 1편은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 뒤에 너무 재밌겠는데요? 네.